네, 그 다음에 이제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보면서 2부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신석재. 일신석재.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평단을 말씀 안 해주셔서 얼마나 들어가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가면은 한 3,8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지금 물려서 가지고 계신지 아니면 수익을 보고 계신지 몰라서, 봉이 보통 이런 식으로 하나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흔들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내일 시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위에서 시작을 해서 5천원을 바꿔서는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밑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5일선에서 쉬는 모양이 나올지, 그리고 캔들을 몇 개 만든 다음에 5일선 바꿔 올라갈지는 몰라요, 저도. 아까 1부에서 말씀드렸지만 회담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매매를 할 때는 요런 봉이 나오기 전에 밑에서 잡아 들어가죠. 그죠? 고려시멘트 상상의 전자리랑 똑같잖아요. 파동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한 번 더 치고 갈 자리는 있습니다. 안 쉬고서는 치고 갈 자리는 있어요. 목표가는 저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죠? 여기 보시면 아직 조정도 다 안 끝났어요. 조정을 조금 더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되게 어려워. 여긴 트레이딩 자리입니다. 어려운 자리예요. 지금 제가 몇 가지 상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보시면은 최근에 알고리즘 보셨잖아요. 단타 자리 잘 안 줍니다. 많이 흔들고도 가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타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 30분 봉상 20선 조정을 주고 갈지는 몰라요. 저도 이거 좀 버티셔야 됩니다. 드실 거면 끝나진 않았어요. 이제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흔드는 거 좀 버티시면은 지금 밑에 대유플러스 요거 다시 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요렇게 쉬고 갈지 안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 대창 조정을 좀 받고 가지 않을까요? 이구산업을 같이 보시는 게 좋겠죠? 이구산업. 쉬는 시간 쉬는 자리인데요. 대창. 여기 <clears throat> 한번 여기까지 조정을 바꿔서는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앞서도 계속 그랬었지만 상승하고 나서 대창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주고요. 상승하고 조정을 주고 상승하고 조정을 주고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제가 눈 감고 한 6개월이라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글쎄요. 일단은 원자재 가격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예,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자재 가격은 상승을 하지만 주가는 상승을 하다가 멈춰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예, 지금 그래서 원유 쪽도 보고 있는 거고, 예, 철강 쪽은 아직 들고 있는 겁니다. 네, 요건 조정을 받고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좀 지켜주고 나서 좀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런 건 안 가요. 여기서 매집봉 만든 이유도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물량 나오는 거거든요. 천천히 모아갑니다, 여기서. 네, 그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안 가면 큰일 나죠. 여기서 연장파동 나올 자리인데 연장파동 안 나오면은 몇 년 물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안 갈 것 같진 않은데, 예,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요 추세라인한테 이탈하면 이건 매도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 버텨주는 라인 이렇게 못 버텨주면은 매도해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서 조정 바꿔서는 방향 틀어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안 틀어주면 큰일 나요. 그 다음에 엠아이텍, 이거 좋네요. 엠아이텍. 엠아이텍 좋네요. 예, 최근에 이렇게 만드는 종목들이 많은데, 바로 뽑을지 아니면은 쉬었다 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매집 기간이 그렇게 긴 건 아니에요. 잘 매집을 좀 하고 있는데 못 먹어도 한 방 정도는 쏠 자리 있다고 좀 봅니다. 여기 전고를 돌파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괜찮다고 봐요. 엠아이텍 같은 경우는. 근데 들고 계시면 들고 가시는 거고요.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하신다 싶으면 그냥 요런 식으로 21선이나 5일선 내려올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자리는 아니에요. 조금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수가 좀 빠지면서 조정 주게 될 경우에는 손실폭이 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내려오면 하시는 걸로 할게요. 들고 계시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그 다음에 대유플러스, 이거는 어제도 좀 해드렸던 종목인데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실 줄은 몰랐어요. 글쎄요. 일단 시작자리라고 말씀드렸죠. 더 사신 것 같더라고요. 단타를 안 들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제 불찰로 인해서 단타가 나가가지고.
7.94. 일단 상한가를 말지는 못했어요. 600만 주가 터졌는데 상한가를 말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작가를 한번 볼까요? 1835원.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물량이 생각보다 많았나봐요. 여기서 돈이 좀 많이, 거래량 터졌, 2억 주 터졌기 때문에 뭐 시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이상에서 시작을 하는지, 네, 여기 이상에서 시작을 하는지. <clears throat> 이거를 그때 이제 3%만 드시고서 매도를 하시라는 이유가 제가 이것만 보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목표가는 일단은 한 2,000원대 초중반? 1차 목표가는 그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좀 변형이죠. 일신바이오나 KC, 예, 요거처럼 갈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었는데 좀 늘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신바이오나 뭐 KC나 이렇게 변형 파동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돼서 이때 단타가 좀 들어가고 뭐 스윙도 볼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드린 건데, 내일 실가가 중요해요. 여기 이상에서 시작을 하느냐 아니면 밑에서 시작을 하느냐. 근데 밑에서 시작을 한다고 <clears throat> 해도 이날 목요일날 3천억 이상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쉽게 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익 구간이시죠. 예, 수익 구간이시기 때문에 3,000원 일단은 1차적으로 한 2,200원 정도 보시고요. 첫 번째 매물대고, 그 다음에 3,000원, 3,500원 요렇게 1, 2, 3차 매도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욕심 부리셔서 그냥 들고 가지 마시고요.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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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통은 최근 트렌드가 파동 한번 주고 나서 재상승을 시키고 여기서 돈을 쓴 경우에는 추세 이탈을 안 시키고 상방에서 틀어서 올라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네, 요거를 좀 버티셔야 되는 구간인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네. 요런 식으로 만들고서는 다시 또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고요. 거래량에 따라 좀 다르겠죠. 다음날 월요일날 터지는 거래량에 따라 좀 다른데, 위에서 시작을 했다. 예, 아침부터 빵 터진다. 예, 그러면은 뭐 쭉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조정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저도 뭐 저의 영역이 아닙니다. 여기는 트레이딩 영역이기 때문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기랑 여기는 모아가도 된다고 말씀드린 자리였죠. 두 군데는.
네, 1450원, 1600원 요 정도를 모아가도 된다고 말씀드렸었고, 여기는 저도 모르는 자리입니다. 아마 여기서 이제 월요일날 음봉이 뜨더라도 여기는 이탈 안 시키지 않을까. 1595원은 이탈 안 시키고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구간이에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입니다. 1595원. 여기까지 일단 들고 가셔서 모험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다 그냥 전략매도 하시고요. 시가에. 대응 되시는 분들은 버티셔도 되고, 아니면 스탑 로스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저도 어떻게 갈지 몰라요. <clears throat> 최근에 봤던 종목은 뭐 이런 종목들은 위즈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5일선 닫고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틀고서는 올렸잖아요. 그죠? 이게 밑에 거래량 한번 터지고 나서 여기 요 정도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 터질 때 한번 상한가 한번 더 터질 때 거래량 한번 더 터뜨렸어요. 네, 더 터뜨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역대 최고가 한번 터졌기 때문에 전 한 번 더 갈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대응 좀 잘 하시길 바라며, 크게 욕심부리면은 크게 손실 볼 수도 있고요. 이게 왜냐면은 밑에서 들고 있었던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여기서부터 들고 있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위에서 재매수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저도 장담을 드릴 수 없는 자리입니다. 여기 잡고 하세요. 여기 중심 라인 잡고 하세요. 1595원 되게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네, 아셨죠? 상한가 갈 수도 있는 자리인데 몰라요. 그건 저도. 네, 모릅니다. 그 다음에 성호전자. 한번 갭을 좀 다시 메우지 않을까. 예, 다시 회복을 했는데 <clears throat> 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이제 바닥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올라가서 다시 내려왔다가 가지 않을까. 기간은 한 3, 4개월 이상 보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 바디텍메드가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었었거든요. 여기서 한번 파고 다시 돌아가는 자리 만들었거든요. 예, 여기 잘 가려고 만들었다가 이런 자리 한번 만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좀 버텨보세요, 성호전자는. 네, 아셨죠? 그 다음에 태경케미컬. 네, 태경케미컬 신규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아까도 대유플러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라가 있는 종목은 어떻게 갈지 몰라요, 저도.
네, 조정을 어디까지 주느냐는 이게 움직이는 세력의 특성에 따라 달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요 밑에서 반등 나올 수도 있고요. 돈 많은 세력들은 밑으로 아예 빼버립니다. 예, 최종 라인은 여기 시가 16,150원 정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어디까지 뺄지 몰라요. 여기서 안 빼고서는 바로 올라가는 그 세력들도 있고요. 여기 5일선까지 기다렸다가, 네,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올라가는 세력들도 있고요. 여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들고 있던 그 시멘트 종목하고는 다르게 여기 돌파할 때 최대 거래량이 터지진 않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힘이 좀 더 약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저도 모르겠어요. 태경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이것도 잡고 계셨으면 몰라도 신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손절 지금 애매합니다. 이거를 30분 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 멈추는 구간이, 하락이 멈추는 구간이 안 나왔어요. 그죠? 하락이 어디서 멈출지 모릅니다. 뭐 여기서 멈출지 더 내려가서 멈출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분봉, 일단 1분봉에서는 여기 18,200원에서 멈추긴 했네요. 그죠? 근데 1분봉은 뭐 특별히 도움이 되는 자리는 아니고요. 신고가기 때문에 좀 부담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자리라고 봐요. 이 종목 자체가. 예, 그리고 상승이 나왔고 요 조정 주고 재상승이 나왔잖아요. 상승 주고 여기서 조정 주고 재상승 나올 수 있어요. 요거는 5일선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들고 가시고요. 신규 금지, 그리고 5일선 이탈 시 매도 아니면은 홀딩, 이런 식으로 추세 상방으로 돌리고서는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아셨죠? 그 다음에 플리토. 플리토가 이게 원래는 디지털 뉴딜 관련주거든요. 같은 테마군이었는데 저번 영상에서 제가 디지털 뉴딜 차트 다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서포트센 설명을 좀 드리면서, 네, 그러고 나서 다 같이 상승을 했어요. 오픈베이스가 지금 대장을 잡았네요. 지금도 괜찮다고 봐요. 플리토도 괜찮다고 봐요. 지금 매수 자리는 아니고, 예, 요거 좀 내려오면은 요 21선 부근에서는 좀 잡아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가기보다는 좀 쉬었다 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런 식으로. 플리토는 괜찮습니다. 요거는 괜찮네요.
뭐 가면은 한 4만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횡보가 좀 더 필요하다고 보고요. 요거 내려오면 잡아 들어갈 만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이탈하면은 20,800원 정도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되고요. 여기 내려올 때 잡았다가 20,800원 이탈 시 매도, 아니면은 들고 가시면은 스윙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스윙으로 들어갈 만한 자리입니다. 이 종목은. 아마 이격이 조금 더 좁히는 작업을 하지 않을까, 61선이랑 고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 들고 계시나요 이거는? 서암기계공업. 철도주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서암이 저는 철도주는 <laughs> 몰랐어요. 철도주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이거 만약에 들고 계시면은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손실 중이시면은 추매하셔도 되고요. 철도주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철도주는 괜찮다고 보고요. 쉬었다 갈 수도 있어요. 저는 왜 태양광으로 분류되어 있죠 이게. 내려왔다 갈 수도 있고요. 다른 종목들이랑 위치가 좀 달라요. 서암기계공업은. 뭐 푸른기술이나 요거 바로 쏠 수도 있겠죠. 푸른기술 차트 진짜 좋습니다. 아까 보셨죠? 아까 뭐였더라? 이거 오픈베이스처럼 자리 비슷합니다. 푸른기술 자리 되게 좋아요. 서암도 같이 갈 수 있죠. 이게 대장으로 갔다가 좀 쉬는 모습이 나왔는데 서암도 괜찮고, 현대로템은 좀 무거워서 이게 한번 꺾여서 쉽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뭐 대아이나 철도주들 차트 다 좋습니다. 들고 가시면 돼요. 요거 만약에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손실 중이시면 추매 가능해요. 신규는 금지. 이게 이격이 벌어져 있는 자리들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5일선이랑 21선 벌어져 있는 자리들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벌어진 자리에서는 잘 안 하죠. 5일선 타고 있으면은 그때는 좀 매매를 하는데 1차 매수, 2차 매수 정도는 들어가죠. 5일선, 21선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 줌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내려오면 잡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런 것처럼 내려왔을 때 서암기도 밑에 있을 때 여기서 잡아볼 만 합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전략대로만 좀 내려오면 다시 잡아볼 만 하긴 하지만 지금 자리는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일단 하락이 멈추긴 멈췄네요. 멈췄죠. 여기서 상승하다가 갭자리 없이 상승하고 나서 하락이 일단 멈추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괜찮네요 이거.
여기를 이제 지켜주는지만 확인이 되면은 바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저가 있잖아요. 7220원만 좀 지켜주면 바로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돌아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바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강하게 쓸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거 힘 되게 세요, 이것도. 아셨죠? 뭐 철도주 들고 계셨으면은 뭐 수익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상승 주고 나서 조정 되게 오래 줬잖아요. 여기서도 충분히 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21선, 5일선 많이 벌어져 있는 종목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간도 길어지고 여기서 들어가게 되면은 기간뿐만 아니라 요 기회비용 날아가는 거잖아요. 다른 종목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잘 되길 바라며, 그 다음에 현대차 무리하게 아마 안 들고 계시겠죠? 무리하게 들어가실 필요, 같은 테마 잘 안 담잖아요. 같은 테마 두 종목을 잘 안 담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 다음에 현대차 장투를 좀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다고 봐요. 장투로 봤을 때도 좋다고 보는데, 과연 한국장에서 지금 이제 지수 위치를 봐야 되거든요. 현대차 같은 이 대형 우량주 같은 경우를 매매를 하실 때는 일단 코스피 위치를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중장기로 봤을 때 이것도 가다가 멈추거든요. 이 현대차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이제 보시면은 이때 옛날에 보시면은 여기서 2009년 때잖아요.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다가 쭉 가다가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최근까지 엄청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죠? 모멘텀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그때 모빌리티 관련해서도 그렇고 현대차가 하고 있는 사업에 관해서도 그렇고, 이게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파동이 한 번, 두 번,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현대차 전 되게 좋다고 봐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30% 이상만 드시고 나오실 거면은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자리부터 여기까지는 매수 가능 영역이라고 봅니다. 예, 지금부터 22만 6천원 정도까지는 매수 가능 영역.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는 매수 가능하다고 봐요. 모아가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전고를 돌파하면서 파동이 슈팅이 나왔다. 그러면 매도하실 수 있는, 예, 뭐 그 정도의 이제 능력이 좀 되시면 그냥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너무 중장기로 들고 가기에는 이제 <clears throat> 금리 인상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은 지금 지수 한번 위치를 보세요. 예, 지수 위치를 보시면 그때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여기서 이제 상승한 포인트를 보시면 지금이 최고지만 100%, 120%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보시면 현대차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었죠. 지수는 당분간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금리 인상을 만약에 하더라도 저는 조금 더 예전에도 그래갖고 경기가 호황이 아니에요. 예, 경기가 호황이어야 됩니다. 일단 예, 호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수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는 지금 좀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 말씀드린 그 가격대만 이탈 안 하면 저는 매수 가능하다고 봅니다. 한 8월부터 11, 1월이었으니까 한 6개월 정도만 생각하시고 들어가세요. 그러면 현대차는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휴니드. 휴니드 좋네요. 이거 지금 매수 가능 영역입니다. 들고 계실 것 같아요. 보통 질문을 주실 땐 들고 계시더라고요. 휴니드 되게 좋네요. 이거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많이 가면은 한 17,000원까지 갈 자리 있어요. 이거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짧은 파동 한번 나오고 끝날 수가 있거든요. 이 자리에서 한 30% 정도만 드시고 나오셔도 되고, 어떤 모멘텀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차트가 좋네요. 좀 강하게 뽑으면은 18,000원대까지 한 방에 뽑을 수 있습니다. 네, 되게 좋아요. 이거 하방으로 여기만 안 깨면 돼요. 시가 8,560원만 안 깨면 됩니다. 네, 그러면 들고 가시면 돼요. 네, 5일선, 21선 매수 가능 영역입니다. 손절가는 짧게. 굉장히 좋네요. 예, 요거는 근데 대신에 이제 거래량이 좀 작기 때문에 큰 금액은 들어가지 마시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세예스24홀딩스. 지금 6월 17일이었죠? 네, 카카오뱅크가 통과가 됐는데, IPO 심사 통과가 됐는데, 글쎄요. 요 IPO 관련해서 투자는 하고 있진 않거든요, 저희는.
카카오뱅크를 보시면 차트가 다 나쁘진 않습니다. 한국금융지주나 뭐 S24나 한세 S24 홀딩스나 KB금융이나 다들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예, 무거운 종목 빼고서는 요 종목들만 지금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은 거고요. 글쎄요. 충분히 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있죠. 강하게. 예, 뭐 상장하기 전까지는 들고 갈 만하다고 생각해요. 요거는 좀 늦은 감이 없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그냥 좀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하방에서 이제 올라오는 추세만 안 깨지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최근에 있는 여기 시가 정도 9,370원 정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잡고 이탈 안 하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수익 잘 보시길 바라며, 저는 이제 카카오뱅크나 크래프톤은 좀 늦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좀 약간 끝물 느낌이 나서 지금 매매는 하고 있진 않습니다. 네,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기만 돌파하게 되면 좀 강하게 쏠 수도 있거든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잘 가길 바라며, 지금 계속 IPO 얘기는 나오지만 보시면은 한 일주일 상승하고 나서 몇 달 기어요. 그러고 나서 또 일주일 상승했다가 또 몇 달 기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돌파 매매하는 게 좀 편하실 수도 있어요. 움직임 자체가 좀 매력적인 움직임은 아닙니다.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투자 좀 잘 되시길 바라며, 나쁘진 않아요. 예, 근데 보시면 전고 여기 전에 이제 매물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네, 이미 다 모멘텀이 나와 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또 특별하게 나오지 않는 이상 여기 있는 매물을 들어 올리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예. 여기 박스권이거든요. 11,000원 후반대. 여기를 뚫을지 못 뚫을지, 예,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휴니드가 좀 더 나아요. 두 개 같이 물어보셨는데, 요 종목이 훨씬 낫습니다. 올라가려면. 네, 아셨죠? 뭐 둘 다 잘 투자 되시길 바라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는 좀 힘들 수도 있네요. 다우존스가 좀 망가졌어요, 차트가. 나스닥은 좀 괜찮은데 다우가 망가져서 일시적으로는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좀 단기적으로 보고요. 단기적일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계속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장이 그렇게 많이 남은 것 같진 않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고요. 궁금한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 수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